그러면 우리가 등비 수열의 수렴과 발산은 사실상 다 했고, 지금 설명하고자 하는 것은 꽤 중요한 유형인데요. 이것도 역시나 별표. R의 n승을 포함한 수열의 극한을 배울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방금은 우리가 R의 n승 자체를 배웠잖아요. 맞죠? R의 n승 자체의 극한을 배웠다고 한다면 이번에는 R의 n승을 포함한 거예요. 그러니까 R의 n승 자체만 따지면 등비수열인데 등비수열을 이제 재료로 해서 이걸 막 섞어가지고 만든 수열의 극한을 우리가 어떻게 구하냐는 건데, 어쨌든 간에 핵심 아이디어는 R의 n승의 극한 자체가 핵심이 뭐였어? 범위에 따라 수렴 발산이 달라지는 거였잖아. 맞죠? 그러면 이것도 당연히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범위를 잘 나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 되겠고, 그 다음에 나아가서는 아직까지는 아닌데 그래프까지 그릴 수 이건 필기하지 마세요. 함수의 극한에서 또 나오니까 이건 필기하지 마시고, 이게 굉장히 범위 나누고 아까 봐서 알겠지만 범위 자체가 굉장히 많죠. 맞죠? 범위 자체가 굉장히 많은데 그거 굉장히 숙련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쌤 이거 처음 알려주면 여러분들이 이거 한 문제 하는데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걸릴 거야. 근데 이걸 숙련 시켜가지고 뭐 한 다음 주쯤만 돼도 3초 만에 해야 돼요. 5분 걸리던 걸 3초 만에 해야 된다고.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해야 되며 또 하면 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하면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포인트는 범위라 했고 이거는 개념이 아니라 유형이기 때문에 바로 예제를 보면서 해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수열 1 더하기 R의 n승 분의 1의 극한을 구하여라. 알겠죠? 의 극한을 구하여라 라고 했어. 됐죠? 근데 이거는 뭐다? 이 극한이, 그러니까 다른 극한은 보통 뭐 1이면 1, 발산이면 발산 그냥 딱 나오는데, 이거는 우리가 아까 해봐서 알겠지만 R의 값에 따라 확확 달라지잖아. 맞죠? 1 되기도 하고 2 되기도 하고 그런 게 아니라 아예 그냥 뭐 무한대가 되기도 했다가 0이 되기도 했다가 1이 되기도 했다가 하기 때문에 그 극한이 R의 범위에 따라서 완전히 막 달라집니다. 알겠죠? 그러면은 어떻게 합니까? 아까 했던 대로 진행하시면 돼요. 첫 번째, R이 1보다 크면 어찌 될 것인가? 맞죠? R이 1보다 크면 어찌 될 것인가? 그러면은 어떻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1 플러스 R의 n승분의 1이 우리 이미 알고 있죠? R이 1보다 크면 얘가 어마어마하게 어떻게 될 거로 예상하고 있습니까? 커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죠? 그러면 약간의 직관을 이용해서 좀 빠르게 가도 됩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거 분의 1이니까 당연히 그 결과 극한이 얼마 되겠습니까? 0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r이 얼마인 경우? 1인 경우. 맞죠? 이거 1대 1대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1 플러스 r의 n승분의 1인데 요번에 어떻게 돼? r이 1이니까 1의 무한대승은 얼마입니까? 1이죠. 맞죠? 그래서 1 더하기 1분의 1에서 요것은 2분의 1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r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을 때, 그냥 내가 요렇게 설명하고 쌤 이 정도면 뭐 좀 할만한 것 같은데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그렇지 않아요. 알겠죠? 가장 기본적인 형태고 악마같이 낼 수 있어요. 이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이 무한대로 갈 때 또 보시면은 1 플러스 r의 n승분의 1에서 이번에는 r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을 때는 이 극한이 아까 얼마였던 걸로 기억하죠? 이 극한이 얼마였던 걸로 기억하죠? 0이었던 걸로 기억하죠? 맞죠? 이게 0이었던 걸로 기억하죠? 그러니까 1 더하기 0분의 1이니까 1이 됩니다. 1이 돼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책에서는 이거를 경우에 따라 한 세 가지 뭐 이렇게 나누기도 하는데 쌤은 여러분들이 익숙해질 때까지는 항상 이렇게 다섯 개로 나눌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r이 마이너스 1일 때, r이 마이너스 1일 때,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1 플러스 r의 n승분의 1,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이건 어떻게 되냐면, 어떻게 돼요? 우리 알기로는 이게 뭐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까? 뭐 됐다가 뭐 됐다가 하는 거예요. R이 마이너스 1이면 얘가 뭐 됐다가 뭐 됐다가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1 됐다가 마이너스 1 됐다가 하는 걸로 알고 있죠. 근데 이게 좀 골치 아픈 것이 1 됐다가 마이너스 1 됐다가 하는데 1 되면 이게 얼마 되노? 2분의 1 되는데 마이너스 1 되면 어떻게 됩니까? 0분의 1 되잖아. 맞죠? 그러니까 0분의 1이 돼버리면 그건 우리는 진동이다 이런 표현도 쓰지 않습니다. 알겠죠? 분모가 0인데 그러니까 있다, 그러니까 2 됐다 마이너스 2 됐다, 2 됐다 마이너스 2 됐다 이런 건 진동이라 할 수 있는데 <laughs> 2 됐다 없어졌다, 2 됐다 없어졌다 이러면 진동이라 하지 않습니다. 알겠죠? 그럼 그냥 이거는 뭐 낙서고 그냥 정의되지 않는다. 맞죠? 정의되지 않는다. 이렇게 얘는 진동이다 이런 표현도 쓰지 않고 정의 r이 마이너스 1일 때는 극한값 자체가 정의되지 않는다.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고, 다섯 번째 r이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r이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이게 재밌는 게 여러분들은 필기 깔끔하게 하고 계실 거니까 쌤이 좀 지우고 요것만 다시 쓸게요. 여러분들은 깨끗하게 하고 있으실 거니까 다섯 번째, 지금 우리가 구하고 있는 건 1 플러스 r의 n승분의 1의 극한을 구하고 있는 것이며, 맞죠? 다섯 번째는 r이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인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직관의 함정, 그 다음에 앞에서 배웠던 것에 좀 많이 낚여요. 뭐냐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1 플러스 r의 n승분의 1이가 얼마니? 라고 물으면 10명 중에 9명이 뭐라고 대답하게요?
정의되지 않는다. 10명 중에 9명이 진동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알겠죠? 왜 진동이라는 표현을 쓰냐면 우리가 앞서 배웠던 거에서 어떻게 되노? R이 마이너스 1로 갈 때 R의 n승의 극한이 뭐였어요? 이게 진동이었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얘가 진동했으니까 얘도 진동할 것이다 라는 편견을 가지는 건데, 선입견을 가지는 건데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이 극한은 뭐가 되냐면 0이 됩니다. 요거 조금 주의해 주셔야 돼요. 별표는 하지 마세요. 중요하다고 보긴 없고 볼 건 없고, 그냥 이게 진동이라고 주의라고 해서 진동이 아니다. 얘가 진동한다고 해서 이것도 진동하라는 법은 없어요. 알겠죠? 그럼 그것을 뭐 약간의 구체적 사례를 이용해서 좀 납득을 시켜주자면 이렇게 됩니다. 생각을 해봐. 이게 R이 마이너스 2라 치면 이게 마이너스 2면 마이너스 2에다가 4에다가 마이너스 8에다가 뭐 16에다가 마이너스 32에다가 64에다가 뭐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얘 자체는 뭐야? 진동이 맞죠? 근데 이걸 역수했다 생각해봐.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에다가 4분의 1에다가 8분의 1에다가 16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 32분의 1에다가 64분의 1에다가 이렇게 가면 부호가 바뀌긴 하지만, 맞죠? 부호가 바뀌긴 하지만 분자가 상수인 상황에서 분모의 절대값 자체가 매우 커지고 있기 때문에 얘가 어디로 감을 알 수 있습니까? 0을 향해 감을 알 수 있죠. 맞죠? 0을 향해 감을 알 수 있죠. 오케이? 그래서 그런 이치, 그런 맥락에서 이게 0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그리고 실제 문제로 들어가면 또 엄청난 악마의 디테일들이 많아요. 이거는 좀 일반론일 뿐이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만 이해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것만 좀 해주세요. 이 5번은 저기 1번 있죠. 1번이랑 색깔 펜을 가지고 연결을 시켜주세요. 1번의 범위가 R이 얼마보다 클 때였어? 1보다 클 때였잖아요. 맞습니까? 항상 같습니다. 결과가. 항상 같다. 그렇게 생각하면 마음 편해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거 쌤이 막 이해시키려고 막 노력해도 도저히 이해 못한 애들이 뭐 좀 있어요. 알겠죠? 그럴 때는 그냥 신경 쓰지 말고 R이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의 R의 n승을 포함한 수열의 극한은, 알겠죠? R이 1보다 클 때 얘랑 그 계산 결과가 항상 같다. 알겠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크게 문제가 없을 거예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요거는 지금 보니까 지금 이거 쌤이 아까 뭐라 그랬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중에 거의 제일 쉬운 유형이라 했는데 요거 설명하는데도 한 5분 넘게 걸렸을 거야. 맞나? 근데 쌤 뭐카노 지금 이것보다 훨씬 어려운 것을 5초 내로 해내라 그러잖아. 맞죠? 근데 하다 보면 할 수 있어요. 하다 보면 할 수 있어요. 약간 어려운 거 한 개 보여줄까? 한 개 보여줄게요. 요거는 약간 어려운 거. 이렇게 해볼게. 시작. R의 2n 플러스 1승 더하기 R의 n승분의 뭐 3 곱하기 R의 2n승의 극한 뭐 이런 거 구할 수가 있어요. 알겠죠? 의 극한. 그럼 포인트는 똑같아요. 구간을 나눠라. 알겠죠? 포인트는 똑같아요. 구간을 나눠라. 그러면은 1번 R이 1보다 클 때, 맞죠? R이 1보다 클 때 이런 거 어떻게 하냐면 limit 그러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R의 2n 플러스 1승 더하기 R의 n승 분의 3 곱하기 R의 2n승인데 이거 우리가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 약간 그거 생각해 주면 돼요. 일단은 요거를 보기 좋게 했잖아. 2n 플러스 1승을 r 곱하기 r의 2n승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 맞습니까? 맞죠? 그러니까 r 곱하기 r의 2n승 이렇게 표현을 할게. 그러니까 스킬인데 요 r의 2n승 이렇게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포인트는 얘를요 계수 취급해 주세요. 계수 취급. 알겠죠? 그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이게 형식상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뭐분의 뭐꼴과 유사해요.
무한대.
어우, 너무 좋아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과 유사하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과 유사하다기보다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입니다. 맞죠? 그러면 우리가 아까 배웠던 거는 다항식의 형태였잖아. 그래서 포인트가 뭐야 했어? 분모의 높은 차수로 나눈다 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맞죠? 분모의 높은 차수로 나눈다 라고 했었는데 이거는 사실 차수를 우리가 논할 수는 없어요. 차수를 논할 수는 없는데 그걸 약간 유사하게 가져오면은 하나는 R의 2n승이고 하나는 R의 n승이니까 뭐가 제일 높아? R의 2n승이 제일 높죠. 맞습니까? 그래서 R의 2n승으로 똑같이 나눠줍니다. R의 2n승으로 똑같이 나눠줘요. 생긴 게 유사하니까 풀이도 유사한 거예요. 생긴 게 유사하니까 풀이도 유사한 거예요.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요거는 R의 2n승 나눠지면 R만 남죠. 그 다음 이거는 R의 n승분의 1이 되고요. 맞습니까? 그 얘는 3이 남습니다. 맞죠? 3이 남죠. 그러면 여기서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봐봐. 쌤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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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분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여기서 이거 이렇게 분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분배할 수 있으려면 뭐 해야 된다 그랬습니까? 수렴해야 된다 그랬죠. 근데 R이 1보다 크면 이거 지금 무한대기 때문에 수렴하지 않아서 각각 분배할 수 없어요. 근데 이렇게 하고 나니까 이거 지금 수렴하는 거 맞아요? 3으로 수렴하잖아요. 그 다음에 이거 R인데 R은 지금 그냥 1보다 큰 상수예요. 맞죠? 그러니까 수렴하고 그 다음에 R의 n승분의 1 얘가 우리 어디로 간다는 거 알고, R이 1보다 크면 얘가 어디로 간다는 거 알고 있습니까? 무한대로 가니까 이게 어디로 간다는 거 알고 있어요? 0으로 간다는 거 알고 있죠? 맞습니까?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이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사실 동영상 강의 찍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이야. 지금 듣고 잘 모를 가능성이 높아요. 반복해서 봐야 돼요. 그럼 이거 R, 3, 0. 그래서 R 더하기 0, 0분의 3 해서 극한이 R분의 3이 될 겁니다. 알겠죠? 극한이 R분의 3이 돼요. 그럼 두 번째, R이 1인 경우. R이 1인 경우는 사실 좀 편하죠. R이 n이 무한대로 갈 때 역시나 R 곱하기 R의 2n승 더하기 R의 n승 분의 3 곱하기 R의 2n승인데 R이 1이면 지금 바로 대답해 줄래? 이거 얼마예요? 1이죠. 이것도 1이고 이것도 1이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특별히 작업 안 해도 이거 다 분배해 줄 수 있죠. 그래서 1 더하기 1 분의 3 해서 2분의 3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맞죠? 2분의 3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내가 쉽게 간다는 게 잠깐만, 플러스 1 정도만 있으면 좋은데 욕하겠지? 그냥 갈게. 그러니까 세 번째 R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을 때, 여기죠. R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이렇게 하면 얘가 약간 좀 이상해져 버렸어요. 여러분들이 천본 유형이 나와버려요. 이렇게 돼버리면. 내 잘못이야. 왜 천본 유형이 돼버리냐면 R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으면 얘 어디로 가요? 0으로 가잖아요. 맞죠? 얘도 어디로 가요? 얘도 0으로 가고 얘도 0으로 가잖아요. 맞습니까? 마이너스 1과 1 사이의 수의 무한대승이니까. 맞죠? 그러면은 쌤한테 한 번도 배운 적 없는 뭐분의 뭐꼴이 돼버리는 거예요? 0분의 0꼴이 돼버리는 거잖아. 맞죠? 그거는 쌤 믿습니다. 요거 그냥 설명 안 할게요. 알겠죠? 뭐 이런 문제가 안 나오니까 뭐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돼. 알겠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아까 얘기했죠? R이 1보다 클 때 했는데 1, 2, 3, 4, 5번 했을 때 이거는 구하고 나면 몇 번이랑 항상 결과가 똑같다? 5번이랑 항상 결과가 똑같아요. 그 5번은 굳이 생각할 거 없이 무조건 그냥 결과가 R분의 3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1번과 5번은 우리가 묶어서 한 번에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그러면. 맞나? 1번과 5번을 묶으면 1보다 크다 또는 마이너스 1보다 작다니까 1번과 5번을 묶어서 우리가 한 번에 절대값 R이 1보다 크다. 맞죠? 이렇게 하면 조금 더 편하게 해결할 수 있겠죠. 그럼 표현상의 일관성을 위해서 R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다라는 것도 R의 절대값이 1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좀 바꿔버려도 괜찮겠죠. 맞습니까? 그럼 3번은 쌤이 지금은 생략을 한 상황이고 이제 5번은 여기에 흡수가 됐으니까 맞죠? 4번만 설명하면 그럼 R이 마이너스 1일 때 이렇게 생긴 수열의 극한은 어떻게 되느냐, 맞죠? 봤을 때 이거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 결과 너무 뻔해가지고 조금 기다려 볼게. 얼마일 것 같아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R이 마이너스 1일 때 n이 무한대로 갈 때 2n승 이렇게 되잖아요. 이거 어떻게 되나요? 이거는 하늘이 무너져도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의 홀수승이잖아. 맞죠? 마이너스 1의 홀수승이니까 이거 하늘이 무너져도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이죠. 근데 얘는 어때요? 마이너스 1의 n승이니까 뭐가 되기도 하고 뭐가 되기도 해요. 1이 되기도 하고 마이너스 1이 되기도 하죠. 그럼 언제 낭패가 되는 거야? 1 돼버리면 분모가 0 되면서 이거는 뭐 발산 이런 걸 논하는 게 아니라, 맞죠? 함수 자체가 극한 자체가 정의되지 않죠. 맞죠? 얘는 정의되지 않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또 좀 심화된 개념을 원할까봐 쌤이 설명을 해준 것이고, 기본적으로 뭐죠? 우리가 방금 배웠던 것이 등비수열의 극한, 즉 R의 n승의 극한을 배웠습니다. 맞죠? R의 n승의 극한은 R의 범위에 따라서 극한이 뭐 무한대가 되기도 하고 1이 되기도 하고 0이 되기도 하고 뭐 진동을 하기도 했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이걸 더 확장시켜서 R의 n승만이 아니라 뭐 R의 n승이 이런 식으로 포함된 수열의 극한을 살폈고, 여기서는 핵심 아이디어가 뭐였던 거? 범위를 우리가 잘 나누는 데 있었다는 거. 맞죠? 그리고 하다 보면은 r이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의 범위가 조금 헷갈리는데 r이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그냥 1보다 클 때랑 항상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렇게 어렵진 않고, 그리고 초반에는 이게 시간이 좀 걸릴 것이며 나중에는 아무리 어려운 것도 몇 초 안에 할 수 있을 만큼의 숙련도를 우리가 높여야겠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